70년 동안 정말 열정적으로 지금까지 쉼없이 달려오신 윤영호 큰오라버니의 칠순 고희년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자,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멀리 계시는 부산 동서님, 또 처형님 내외분, 또 우리 형제 자매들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더없이 좋은 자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존재하는 한 또 열심히 살고 또 그 삶에 뒷바라지를 해주는 우리 문미자 집사람 또 아들이나 또 형제분들이 다 도와주셔가지고 주위에서 그 내 삶이 더 빛나지 않나 생각되고, 오늘 하여튼 먼 길 우리 편안하고 자유스럽게 하고자 해서 이런 뭐 비좁지만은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여러분들 모셨습니다. 그래서 준비한 만큼 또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음껏 자리하시고 오늘 하루 흥겨운 시간이 되시고 제 칠순한다고 생일입니다. 그죠? 내가 칠순자리 많이 다녔는데 내가 이 자리에 서서 이런 또 말을 하게 돼서 관계도 무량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윤영호 씨 너무 열심히 살아가지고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자, 아유, 서로 고생하셨어. 그죠?
찾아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
아버지 어머니 두 분을 정말로 사랑한다는 거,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, 제가 결혼하고 받은 사랑을 자식들한테 전해주는 것까지 다 보셔야 되기 때문에 건강하셔야 됩니다. 아버지 어머니뿐만 아니고 여기 모든 분들이 100세까지, 100세 인생이니까 100세까지 맨날 맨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를 더 늘려야 돼. 더 늘려서.
사랑해요.
나이가 뭐가 중요해? 아직도 꽃청춘 칠순.
위로 들고 선생님, 위로 위로 들고 위로 들고.
우리 모두 건강을 위하여!
축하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. 그 어찌나 잘할까. 이
무용단.
세월을 덮이고 오늘 같은 마음이 돌아 그 세월은 언제가 말까 이리움의 고생하네. 70년 세월 그 짧게 보내지며 함께 살던 정들어
그리고 걸쭉가루가 안 돼,
잊어버리자 자연사자 우리 함께 살아야 하는 백두산 천리를 삼아 한줄 한줄
이런 말이야.
친구여 하나 줄 수 있겠나?
나.
꼭 봐라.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내 그리움 또 이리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랑 어설피 울던 내 고향 시내가에 불리게 들면 구름다리 그새 이리 돌아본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인생아 고마웠다. 사람이 나를 떠나도 세상이 나를 속여도 내 곁에 있어 주어서 인생아 고마웠다. 사람이 나를 떠나도 그것은 내 몫이라고 나에게 말해주어서 인생아 나 부탁을 한다.
저쪽에 좀, 예.
나 두 눈 감는 날에는 잘 살았다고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. 눈물이 많은 삶이어서 고생했다 말해주라. 배운 게 많은 삶이어서 훌륭했다 말해주라. 인생을 마음껏 사랑하시기 바랍니다.
가장 멋진 목소리로 기원하려마. 가장 멋진 웃음으로 대답해줄게. 오늘도 못 거두던 콧바람 속에 30도 백열등이 수레를 탄다.
한 세상 못 살아도 한 세상 한 번뿐인 우리네 인생. 헛소리 말고 잘난 체 말고 따로 기죽지 마라.
세상살이 힘들어도 일어서야 해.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해. 부라보 부라보 바람이 분다. 파이팅 파이팅 희망의 바람이. 부라보 부라보 좋은 날이 올 거야. 가자 가자 우리 함께 달리자.
춤춰.
오빠 들고 너 엄마 들고 빨리 와, 빨리 와.
서로 바라보고 싶을 때 나는 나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사랑 다시 만날 수 있을까?